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시편 55편 말씀입니다. 다윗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노래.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 숨지 마소서. 내게 굽히사 응답하소서. 내가 근심으로 편하지 못하여 탄식하오니 이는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 때문이라. 그들의 죄악이 내게 더하여 노하여 나를 핍박하나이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며 사망의 위험이 내게 이르렀도다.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공포가 나를 덮었도다. 나는 말하기를 만일 내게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 내가 멀리 멀리 날아가서 광야에 머무리로다. 내가 나의 피난처로 속히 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하였도다. 내가 성내에서 강포와 분쟁을 보았사오니 주여 그들을 멸하소서. 그들의 혀를 잘라 버리소서. 그들이 주야로 성벽 위에 두루 다니니 성중에는 죄악과 재난이 있으며 악독이 그 중에 있고 압박과 속임수가 그 거리를 떠나지 아니하도다. 나를 책망하는 자는 원수가 아니라 원수일진대 내가 참으리라. 나를 대하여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나를 미워하는 자가 아니라 미워하는 자일진대 내가 그를 피하여 숨었으리라. 그는 곧 너로다. 나의 동료, 나의 친구여, 나의 가까운 친구로다. 우리가 같이 힘있게 의논하며 무리와 함께하여 하나님의 집안에서 다녔도다. 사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임하여 산채로 스올에 내려갈지어다. 이는 악독이 그들의 거처에 있고 그들 가운데 있음이로다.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나를 대적하는 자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옛부터 계시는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들을 낮추시리이다. 그들은 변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이다. 그는 손을 들어 자기와 화목한 자를 치고 그의 언약을 배반하였도다. 그의 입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그의 마음은 전쟁이요 그의 말은 기름보다 유하나 실상은 뽑힌 칼이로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그들로 파멸의 웅덩이에 빠지게 하시리이다. 피를 흘리게 하며 속이는 자들은 그들의 날에 반도 살지 못할 것이나 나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55장 55편 시편 말씀, 다윗의 그 고백 가운데 있는 말씀입니다. 먼저 오늘 말씀 보니까 내 삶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그런 인생이 찾아왔는데, 어려움이 찾아왔는데 그 힘들고 어려운 것들의 원인을 보니까 악인의 압제 때문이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바르게 살아가려고 할 때마다 우리 가운데 고통과 아픔이 오는데 그 부분이 악인의 압제로 인해서 그들의 죄악 때문에 우리 가운데 어려움이 찾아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주변에는 악한 것들이 우리를 공격하면 우리 가운데 무슨 일이 벌어지냐? 내 마음이 심히 아프고 두려움과 떨림이 내 삶 가운데 있고 공포 가운데 있는 인생이 되더라.
기억하십시오. 우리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알 수 없는 아픔이 찾아오고 두려움과 떨림이 여러분 가운데 있을 때, 그때가 언제냐? 여러분 주변에 있는 악함이 여러분을 공격할 때요. 그러니까 악함이 여러분을 공격할 수 있도록 빌미를 주지 않는 그런 인생으로 살아가기를 참 소망합니다. 악함이 우리를 공격할 때마다 있는 그 고통 가운데 거하지 않았으면 참 좋겠다. 근데 우리를 공격하는 그 공격의 주 근원이 뭘까 했더니 악한 사람들인데, 어떤 원수들 같은 사람들인데 그들이 무엇으로 공격하는가 봤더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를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들의 혀를 잘라버리소서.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우리가 두렵고 떨도록 만드는 그 공격의 대부분이 누군가의 혀로부터 온다는 거예요. 악한 영이 우리 주변의 사람의 혀를 통해 우리에게 그 고통을 준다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혀가 악함의 도구가 사용되지 않도록 여러분 깨어 있으셔야 돼요. 분별하셔야 돼요. 나도 모르게 내 혀를 통해 나오는 언어가 누군가의 마음에 아픔을 주고 두려움과 공포를 떨게 하는 악한 영이 이용하는 그 이용에 이용당하지 않도록 여러분이 좀 조심해야 되겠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누군가의 혀로부터 그렇게 다가올 때마다 이게 그 사람이 아니라 악한 영이 그를 통해 나를 공격하는구나. 악한 압제가 나를 통해 그를 통해 나를 공격하구나. 그렇게 여기면 참 좋겠다. 그들이 누구냐? 생각보다 멀리 있는 사람이 아니라 나의 동료이고 나의 친구이고 가까운 내 친구이고 나와 함께 하나님의 집안에 다녔던 인생일 수 있다. 이게 오늘 말씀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까이 있었던 사람의 입술을 통해 고통이 올 때마다 그것이 나를 압제하고 고통하려고 하는 악한 영의 공격이다. 그렇게 여기시고, 사람 미워한다거나 그것 때문에 여러분이 쉽게 무너지지 않는, 깨어서 영적으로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인생 되었으면 좋겠고요. 바라기는 여러분의 혀가 여러분 가까운 누군가에 그렇게 이용당하지 않는 그런 은혜가 오늘 말씀을 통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깨달음을 줍니다. 그렇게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화요일인데요. 이제 9월이 돼서 우리에게 새롭게 시작하는 것들이 참 많이 있죠. 먼저 이번 주일부터 양육과정 3학기 시작되었습니다. 101반을 비롯해서 다양한 성경 공부가 시작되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기도해 주실 것은 우리 교훈 중에 우리 성경 공부에 참여한 모든 분들에게 깨달음과 영혼의 깊이와 믿음의 깊이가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오늘부터 대전에 있는 우리 합창단이죠. 실버 합창단이라고 표현하는 하모니도 개강합니다. 오늘부터 모여서 연습을 해서 기회가 될 때마다 뭐 그분들이 함께 찬양하면서 좋은 시간도 보내지만 기회가 될 때마다 또 열심히 섬기게 되죠. 하모니 합창단을 위해서 연세 드신 어르신들이 한 주일에 한 번씩 모여서 함께 찬양하고 또 주님이 주신 은혜로 기쁨과 감사를 고백하는 시간이 있다. 그렇게 여기시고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